프로야구 롯데 자이언츠가 선두 기아를 상대로 평일 3경기 연속 2경기에서 1승 1무를 기록했다. 하지만 롯데가 마냥 행복할 수는 없다. 그 이유는 나균안 투수가 자신의 무책임한 행동에 대해 책임을 져야 하기 때문이다. 롯데는 26일 기아 사직전을 앞두고 나균안을 1군 명단에서 제외했다. 부진한 성적이라고 볼 수 있지만 나균안이 성적 때문에 2군으로 밀려난 것은 아니다. 14경기에서 2승 7패, 평균 자책점 9.05를 기록한 것은 비판받아 마땅한 성적이다. 그러나 나균안은 외야 논란으로 비난의 대상이 됐다. 나균안이 25일 사직 기아전 선발 투수로 발표됐다. 그러나 나균안은 경기 시작 전날부터 경기 당일 새벽까지 술을 마신 것으로 드러났다. 한 팬이 나균안이 술을 마시고 있는 사진을 찍어 커뮤니티에 올렸다. 술을 마시는 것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인간이 사는 세상은 그다지 가혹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개인의 프라이버시를 존중합니다. 하지만 선발로 기대되는 선수는 나균안이다. 이것은 또 다른 문제입니다. 이는 비전문적이며 팀원과 팬을 기만하고 배신하는 행위입니다. 술을 마시는 데 드는 비용은 천문학적입니다. 공을 잘 던져도 간과할 문제가 아니지만 1 3분의 2이닝 동안 7안타, 1홈런, 6볼넷, 2탈3진, 8실점을 기록했다. 투수가 경기장을 떠나자 약 2만 명의 롯데 팬들이 이례적으로 야유를 보냈다. 나균안을 향한 여론은 최악이다. 나균안의 부진에도 불구하고 김태형 감독은 그를 믿고 책임을 줬다. 4선발로 선발 라인업을 강화할 것으로 기대된다. 지난해 항저우 아시안게임 금메달을 포함해 지난 3년간의 성과는 김태형 감독이 신뢰하는 바탕이다. 그러나 나균안은 그 신뢰에 보답하지 못했다. 나균안이 스프링캠프 중 불륜 의혹이 불거져 사생활 논란의 대상이 되고 있다. 그러나 롯데와 김태형 감독은 개인적인 문제라며 선수가 잘 해결하고 복구하길 바란다고 밝혔다. 구단은 별도의 징계 조치도 고려하지 않고 있다. 하지만 나균안은 변하지 않았다. 그는 기다리고 있던 곤봉을 향해 날카로운 부메랑을 던지며 끝까지 그를 끌어안았다. 김태형 감독은 무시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다라고 덧붙였다. 가혹한 발언을 할 줄 알았는데 틀린 것 같습니다. 클럽 규칙이 있습니다. 클럽은 우리에게 맡기고 싶어 했습니다. 라고 그는 설명했습니다. 롯데는 나균안을 비롯한 선수들의 필드 외 행동을 더 이상 가만히 있지 않을 예정이다. 이는 프로축구 선수의 이미지를 실추시키고 구단의 이미지도 실추시킨다. T.
나균안의 음주 논란은 롯데그룹도 예의주시하고 있는 문제다. 그리고 나균안을 향한 분노를 다각도로 표출하고 있다. 김태형 감독과 롯데팀의 인내심을 시험한 나균안의 처벌도 작지 않을 것으로 예상된다. 군사적 조치는 징계의 기본 근거가 될 것입니다. 또한 예상되는 벌금은 클럽 징계위원회에서 결정됩니다. 국가대표 투수의 몰락. 포수에서 투수로 변신해 성공 신화를 쓰고 있는 선수. 이것은 내가 스스로 만들어낸 것입니다. 강하게 말하려고 했는데 감독이 간신히 참았는데 나균안은 어떻게 구단으로부터 징계를 받았나? 강하게 말할 줄 알았는데? 롯데의 우완 투수 나균안, 26, 이번에는 자기관리 부실로 도마 위에 올랐다. 나균안은 지난 24일 지인과 술자리를 가졌으며 그리고 목격담은 인터넷 커뮤니티에 널리 퍼지면서 논란이 됐다. 단지 술자리를 가졌다는 이유만으로 논란이 된 것은 아니다. 나균안이 25일 사직 기아전 선발 투수로 발표됐다. 현장에 나가기 전날 술을 마신 것으로 드러나 전문성이 부족한 모습을 보였다. 설상가상으로 피치 내용도 최악이었다. 나균안은 필드에 들어서자마자 심하게 구타당했고 결과는 1 3분의 2이닝 동안 7안타, 6볼넷, 8실점하는 처참한 결과였다. 더욱이 나균안의 사생활은 스프링캠프 중 불륜설이 터지면서 논란이 됐다. 그러나 시즌 내내 심지어 출장 전날까지 무책임한 행동을 보이자 팬들의 분노는 분명 커질 것이다. 실제로 나균안이 1 3분의 2라운드 만에 탈락했을 때 사직구장에 모인 팬들은 야유와 함께 강한 실망감을 드러냈다. 사령관은 분노를 거의 참을 수 없었습니다. 김태형 롯데 감독은 구단 규정이 있다. 동아리에서 회의를 열고 조치를 취할 것 같아요. 그건 무시할 수 있는 일이 아니죠. 그건 클럽에 맡기겠습니다. 강력한 발언을 할까 고민했지만 그건 구단에 맡기기로 했다고 말했다. 강하게 말할 줄 알았는데? 롯데의 우완 투수 나균안, 26, 이번에는 자기관리 부실로 도마 위에 올랐다. 나균안은 지난 24일 지인과 술자리를 가졌으며 그리고 목격담은 인터넷 커뮤니티에 널리 퍼지면서 논란이 됐다. 단지 술자리를 가졌다고 해서 논란이 된 것은 아니다. 나균안이 25일 사직 기아전 선발 투수로 발표됐다. 그는 출장 전날 술을 마신 것으로 드러나 전문성이 부족함을 드러냈다. 설상가상으로 피치 내용도 최악이었다.
나균안은 출전하자마자 강타를 맞았고 1 3분의 2이닝 동안 7안타 6볼넷 8실점하는 참패를 당했다. 더욱이 나균안의 사생활은 스프링캠프 중 불륜설이 터지면서 논란이 됐다. 그러나 시즌 내내 심지어 출장 전날까지 무책임한 행동을 보이자 팬들의 분노는 분명 커질 것이다. 실제로 나균안이 1 3분의 2라운드 만에 탈락했을 때 사직구장에 모인 팬들은 일제히 야유를 보내며 강한 실망감을 드러냈다. 사령관은 분노를 거의 참을 수 없었습니다. 김태형 롯데 감독은 구단 규정이 있다. 동아리에서 회의를 열고 조치를 취할 것 같아요. 그건 무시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그건 클럽에 맡기겠습니다. 강력한 발언을 할까 고민했지만 그건 구단에 맡기기로 했다고 말했다. 나균안은 어쩌다가 그런 상황에 놓이게 됐나? 이것은 당신이 스스로 가져온 일입니다. 지난해만 해도 인간 승리의 주인공으로 주목받은 선수였다. 포수에서 투수로 성공적으로 전환한 눈물겨운 사연이 있다. 팬들은 나균안의 성공을 응원했다. 지난해 23경기에 등판해 133분의 1이닝을 던지며 6승 8패를 기록한 나균안. 평균 자책점 3.80으로 롯데의 차기 트럼프 카드로 꼽힌다. 국가대표에도 발탁됐다. 2022년 항저우 아시안게임에 출전해 금메달을 획득하며 성공을 이어갔다. 올해는 그의 야구 인생이 꽃피울 시기가 될 것으로 예상된다. 그러나 올 시즌 14경기에서 63분의 2이닝을 던져 2패 7패 평균 자책점 9.05를 허용했다. 자기 관리 능력이 부족해 프로페셔널하지 못한 플레이를 선보여 팬들에게 큰 실망을 안겼다. 냉철한 자기 성찰이 필요한 때입니다.